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영란입니다. 자, 오늘은 챕터 구 질량중심과 선운동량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이백사십이 페이지 펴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부터 이제 질량중심이라는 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물체가 운동을 할 때 우리 교재에서는 이백사십이 페이지에 야구방망이가 운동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물체를 이렇게 포물선 경로로 던졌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술을 하는 것은 물체의 각각의 모든 입자들이 같은 포물선 경로로 도는 것은 아니고요. 각각의 위치에 있는 입자들의 운동은 다양할 수 있지만 마치 그 야구방망이의 전체 질량이 한 점에 모인 것처럼 생각했을 때 이 질량 중심이 운동하는 경로가 포물선을 그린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체의 모든 지점의 운동을 다 해석한다면 사실 운동을 해석하는 것이 너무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요. 물체를